유명 연예인이나 운동선수가 불안장애로 힘들어하고 있다는 뉴스를 종종 접하게 되는데요. 최근에는 방송인 정형돈이 불안 증세 악화로 또다시 모든 방송 활동을 당분간 중단하기로 했다는 소식과 함께 불안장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연예인병으로도 불리는 불안장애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허두영 의학 전문 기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건강하시죠?
우리가 사실 불안하다는 감정을 느껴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텐데요.
네.
이 불안과 불안장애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불안은 누구나 느끼는 감정입니다. 이 친숙하지 않거나 위험한 환경에서 조심하라는 감정인데요. 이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거나 또는 질병이나 위험을 느낄 때 누구나 불안해집니다. 건강한 사람은 이 불안을 일으키는 요소가 사라지면 불안한 감정도 저절로 사라집니다. 근데 이 불안한 요소가 사라져도 이유 없이 계속 불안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안에서 정상으로 돌아오는 그 힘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이런 비정상적인 불안과 공포로 정상적인 생활이 힘든 분들, 이런 분들이 바로 이제 불안장애를 겪는 겁니다. 이 불안장애는 불안이 심해져서 생긴다기보다는 불안에서 정상으로 회복하는 이 힘이 모자라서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이 불안장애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어떤가요?
유전적인 요인도 있다고 하고요. 또 가정환경, 경제적인 요인, 스트레스 같은 여러 요인이 있다고 하는데, 이 불안장애는 남성보다는 여성이 잘 걸리고 소득이 낮은 여성이 더 잘 시달린다고 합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이 불안장애를 겪는 환자들을 조사를 했더니 남성은 1.8%, 여성은 2.5%에서 여성이 약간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소득이 낮은 지역에 사는 여성이 이 불안장애를 겪을 위험이 60%나 더 높다고 합니다. 이 소득이 낮은 여성은 바깥 일을 해야 되고 집안일을 해야 되고 자녀도 키워야 되고 하는 여러 역할을 동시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무거운 부담이 불안장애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네, 소득과도 연관된다고 하셨는데요.
네.
그렇다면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경제활동이 좀 원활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불안장애로 고통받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걱정이네요.
네. 요새 코로나19가 우리 정신건강에 어떤 나쁜 영향을 미치는지는 아직 좀 분석되지 않았습니다만은 비슷한 경제 위기를 보고 한번 가늠해 보실 수는 있겠습니다. 이 비슷한 위기라면은 2007년, 2008년에 나타났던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을 기억하실 텐데요. 이 서브프라임이 나기 전인 2004년에는 우리나라의 불안장애 환자가 37만 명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경제 위기가 닥친 서브프라임 사태가 터지고 나서는 50만 명을 훌쩍 넘어버렸습니다. 이 증가율이 30%를 넘어버린 건데요. 특히 가정경제를 책임지는 40대 이후의 환자가 급증했는데 3명 중에 2명이 40대 이상이었습니다. 이 코로나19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 만큼 올해도 또는 내년에 이 불안장애 환자가 상당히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요즘 이 젊은 층에서 불안장애를 느끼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유가 뭔가요?
예, 불안장애 환자가 작년 기준으로 70만 명을 넘었었거든요. 이 나이가 들수록 환자가 좀 늘어나는 게 불안장애인데 이 문제는 최근에 젊은 환자가 급증한다는 겁니다. 이 2014년과 비교했을 때 4년 동안의 20대 환자의 증가율이 무려 86%나 되고요. 10대와 30대 환자도 증가율이 각각 45%씩이나 되니까 젊은 환자가 굉장히 늘어나는 건데요. 이 부모의 불안장애가 자녀에게 전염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미국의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조사를 했더니 불안장애가 있는 부모는 자녀를 의심하고 꾸짖고 하다 보니까 자녀에게 불안장애가 전염된다는 그런 분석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우리나라의 젊은 환자가 급증한 것은 이 취업이나 결혼 때문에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잖아요. 그런 원인도 있기도 하지만은 이 IMF 외환위기나 서브프라임 경제위기 같은 것들을 겪은 부모 세대에서 이게 이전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전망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젊은 층 사이에서 불안장애가 늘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까운데요. 이 불안장애를 예방하거나 극복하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불안장애는 아무래도 전문적인 이제 심리치료를 생각을 하게 되시는데 운동도 상당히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미국 불안우울증 협회에서 조사를 했더니요, 18세 이상 미국인 중에서 18%가 불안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한테 유산소 운동을 하루에 5분 이상 하게 했더니 그 효과가 굉장히 있었다고 합니다. 또 미국 프린스턴 대학 연구에서도 운동을 자주 한 쥐가 운동을 하지 않는 쥐보다 이 불안장애 증세가 덜한 걸로 나타났고요. 그 원인을 보면은 이 운동을 하면은 뇌신경에 영양을 공급하는 그런 단백질이 새로운 뇌세포 자극을 생성하도록 자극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또 뇌가 건강해지면 몸에 자신이 생겨서 이 불안장애를 만사에 긍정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고 하는 분석이 있습니다.
네, 가벼운 운동을 함께 해주는 것과 함께 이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게 불안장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